안녕하세요. 새롭게 인사드리게 된 이재현입니다. 9월 첫째 주 위클리뉴스 전해드릴게요. 2010년 하반기를 맞아 요셉, 여호수아, 갈렙 새 공동체의 소그룹 목장 모임이 개편되었습니다. 새롭게 만나게 될 목장과 목원들이 많이 기대되실 텐데요. 지난번 목장 못지않은 풍성하고 은혜로운 나눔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편성과 내용은 공동체 코이노니아 시간에 확인해주세요. 청년부 예배 특송팀 옹기종기에서 새로운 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예배와 공동체 모임에 성실히 참여하시는 분들 가운데 함께할 팀원을 찾고 있는데요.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피아노 반주 부분으로 지원하실 수 있으며 9월 9일까지 간단한 인적사항을 이메일을 통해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름다운 목소리로 함께 찬양하며 주님을 높여드리길 기대합니다. 지난 여름방학 기간 동안 열정적으로 진행되었던 TTL 그라운드의 8주간 훈련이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되었습니다. 훈련 과정을 마무리하는 retreat을 통해 받은 은혜와 말씀을 다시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는데요. 이제 곧 시작될 TTL1과 2 훈련도 현재 잘 준비되고 있다고 하니 사모함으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무슬림의 구원을 위한 30일 기도 모임의 마지막 주입니다. 돌아오는 목요일까지 저녁 10시부터 본당에서 진행된다고 하니 함께 모여 그 땅 가운데 복음이 선포되고 영혼들이 구원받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 책자 문의는 김동건 형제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9월 8일 수요 예배는 대덕 한빛선교회 주간 예배로 드립니다. 청소 봉사자 모임이 18일 토요일 오전 10시 제1세미나실에서 있습니다. 10월 3일에 있을 세례 및 입교 신청을 30일까지 사무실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연속 예배가 본당에서 80주째 계속됩니다. 갑작스런 태풍 소식으로 비바람이 잦은 한 주였는데요. 곧 또 다른 태풍도 상륙한다고 합니다. 이럴 때 미리 우산을 챙겨서 대비한다면 좋겠죠? 이렇듯 우리 인생에서 갑자기 생기는 고난의 시간에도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해서 새롭게 일어서는 새벽 이슬 공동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